스쿼드 어때를 만들면서 다양한 선수들을 써봤는데 헤더가 좋았던 선수들이 있었거든. 그래서 오늘 네덜란드 전설을 가져왔어. 클라위베르트 어때?
이 선수 바르샤에 쓸 수 있다고요?
체감 호불호가 있다는 클라위. 인게임 체감이 별론가? 우선 스탯을 확인해보자. 괜찮은 속도와 슈팅 스탯, 생각보단 아쉬운 커브 스탯과 원톱으로 쓸만한 몸싸움과 헤더까지. 그리고 아이콘 클라위의 장점은 양발과 확실한 결정력인 것 같다. 클라위는 침투가 괜찮더라. 박스 안 슈팅은 믿고 찬다고. 코너킥도 공격적인 헤더 가능. 침투 속도도 좋고 피지컬 괜찮더라. 커브 낮아도 박스 안 감차는 잘 들어가. C키를 눌러보자. 사이렌 침투는 어떨까? 폭탄머리 상대로 밀고 들어간다. 후기를 남기자면 침투가 생각보다 좋았던 선수. 크로스 올리면 헤더도 잘 따준다. 양발의 결정력 살아있는 선수. 이번주 패치가 기대되는 선수.
어라, 가격이 왜 이러냐? 가격이 엄청 비싸구나.
십오 퍼센트 가고 싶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